개구리도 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이 지나고 봄이 오고 있습니다. 아침 햇살이 반짝일 때 여린 바람을 타고 꽃들이 하나둘 피어오릅니다. 봄 마중하러 나선 길, 앙증맞은 작은 꽃들이 이곳저곳에서 툭툭 터지며 환하게 반기고 있는데요. 그 봄 소식을 이향례 기자가 전합니다.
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우리 야생화가 자라고 있는 담양의 꿈꾸는 야생화 농원인데요. 허리를 낮추어야만 볼 수 있는 작은 꽃들과 순들이 싱그럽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봄의 전령사라 할 수 있는 노란 복수초와 영춘화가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데요. 야생화 봄꽃 소식을 한번 들어볼까요?
봄에 제일로 봄 소식을 알려주는 거는 그 영춘화가 있고요, 복수초가 있고, 이제 개나리, 깽깽이 등 우리 토종 야생화가 봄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려줍니다. 누구나 꽃 보면은 마음이 착 가라앉고 자기를 되돌아볼 수 있는 여유도 생기고 우리 그 인간들한테 굉장히 많은 그 가치관과 행복을 주는 것 같습니다.
따뜻한 남풍의 숨결로 새 생명이 태동하는 봄입니다. 마른 낙엽 속에서 여리여린 꽃잎을 선보인 바람꽃, 히어리, 울릉도에서 왔다는 귀한 섬노루귀, 눈꽃 흑동이 나물의 자태는 도저히 시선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. 이제 막 꽃봉오리를 내밀기 시작한 할미꽃 수선화는 머지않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깊은 소식을 안겨줄 듯합니다.
네, 제가 원래 경기도에서 이제 체육인으로 생활하다가 귀농 지금 한 20년 차인데요. 굉장히 그 도시 삭막한 데서 살다 보니까 늘 뒷동산에 어려서 봐왔던 그 꽃들이 그립더라고요. 그래서 이 담양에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.
작고 섬세한 야생화들은 무릎을 구부려 보지 않으면 자칫 그냥 지나칠 수 있는데요. 덜어놓치기 쉬운 아름다움은 우리의 삶에서처럼 겸손함이 있을 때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야생화 농원에서 남도의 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봄꽃처럼 화사하고 희망 가득한 봄을 맞이해 보시면 어떨까요? JBC 뉴스 이향래입니다.